이번에는 슬라이더를 이용해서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간단하게 일차함수의 그래프 그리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슬라이더를 찾는 방법은 여기 왼쪽 단축 아이콘에서 화살표 아래 부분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서부터 다섯 번째 슬라이더가 있고요. 마우스로 누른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고 다시 한번 클릭하면은 이런 슬라이더가 만들어집니다. 슬라이더를 일단 선택을 누르시고요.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 이 점을, 슬라이더의 점을 가지고 움직이면 이렇게 값이 변하는 게 보일 거예요. 다시 한번 클릭하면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10, 최대값은 10, 그리고 간격 단위는 0.1로 되어 있는데 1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슬라이더를 A와 B를 쓸 겁니다. 그래서 슬라이더를 지금 눌러져 있죠. 그럼 다시 한번 클릭하면 이번엔 B가 만들어지고요. 일차 함수는 y는 ax 플러스 b꼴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쓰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요. 여기 대수창에 보면 y는 1이 돼 있죠. 여기 이제 대수창을 연 다음에 아래 그 자판 단축키를 눌러서 팝업창을 올린 다음에 y 쓰시고 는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 a와 b가 그 슬라이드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ABC를 누르신 다음에 A, 그 다음에 X 플러스 그 다음에 B 라고 이렇게 함수식을 쓰면 됩니다. Y는 ax 플러스 b 제대로 썼는지 확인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실제 한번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 a 값을 변화를 시켜볼까요? A 값 2일 때 a 값이 점점 커지면 y축에 가까워짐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b 값 현재 1로 되어 있는데 b를 왼쪽 마이너스 오른쪽 플러스로 드래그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변하는 게 보이겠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래프를 그릴 때 좀 더 잘 보이기 위해서 그래프의 굵기를 색을 빨간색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굵기를 좀 붉게 하면 좀 더 잘 보이겠죠? 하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다운됐네요. 이게 지금 그 알지오매스가 좀 불안정한 것 같아요. 사용하다 보면 자주 다운되는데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시면 간단하게 일차함수의 그래프 슬라이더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2편에서 뵙겠습니다.